만에 찍은 유튜버입니다. 거의 2개월 만에 올렸죠, 유튜브? 이렇게 거의 5월 만에 올렸죠, 유튜브? 거의 한 2개월 됐을 것 같은데, 2개월 됐네요. 거의 2개월 됐으니까 뭐, 무한의 가보겠습니다. 바로 가볼게요, 무한의 계단. 와, 근데 오늘 오랜만이다. 아, 탭 오랜만인데, 저 탭을 너무 많이 했는데, 탭 무한의 계단 까먹었네. 큰일 났네. 청계단에 가야 돼. 화면이 큰 게 더 적응이 잘 될 수도 있다. 그리고 이거 소리가 이상하죠? 이따 이거 바뀔 겁니다. 조금 바꿔야 돼요. 신캐릭터 뭐, 어떻게 얻노? 아니, 신캐릭터 이거 어떻게 하더라고? 뭐야?
네.
키 뭐야, 키?
알겠어.
아니, 키 뭐냐고. 아니, 이 형이 어딨어? 그건 혼자서 뭐, 아니, 너 혼자서. 아니, 어떡해요. 아, 어떡해요, 근데? 유튜브 아니, 이거 키가 마지막에 딱 저런 구간에서 키가 쓰면 안 좋다. 이런 구간에서 키가 씹히면, 이상한, 뭐, 버그 같은 거? 그런 게 제일. 아! 네. 네, 진짜 네. 진짜 렉 부셔버리고 싶다. 렉은 진짜 저도 이해 못하게 많이 걸리기 때문에, 약간, 렉 고치기를 해야 된다. 얘 고치기. 렉 고쳐주세요, 무한의 계단님. 네. 렉 투성이잖아요, 렉 투성 게임이. 게임이 렉 투성. 700계단 갑니다. 오케이. 뭐소. 아, 버튼 소리를 바꾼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바꿨습니다. 오케이. 일단, 이게 소리가 진짜 좋더라고요. 해봤는데. 아니요, QR 티켓이 없네. 티켓이. 유튜브.
안녕. 아빠 엄마한테 돌아왔습니다.
지우 너 그만해라.
아, 나 유튜브 올려. 잠깐만, 나 유튜브 올려서 잠깐만. 에너지가 없는데?
안 된다고.
아, 에너지. 근데 이게 뭐 에너지가 없어도 잘 되는 그런 느낌의 그 익모 캐릭터거든요.
얘를 내가 정했는데 네가
하드 모드. 저가 유튜브 올릴 때도 하드. 키시빔.
둘, 셋.
진짜.
아, 빨리 가라.
키 빈 거 진짜.
빨리 가.
키 빈 건 허접.
하나, 둘,
이 미션 다.
발에다가 할게. 발에다가 할래.
여기다 해. 무좀이 득실득실한 발에다 해.
게임.
알겠어.
무좀 있다.
알겠어. 발바닥 움직이지 마. 엄마 하시는 것 같은데.
가, 빨리. 더럽게.
오늘 600계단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이쪽 키 진짜.
맞아.
늦잖아.
아이.
어제도 그래갖고 학원 빠졌잖아. 빨리 가라고.
어제 늦어가지고 뛰었던 거였어?
가.
나 그냥 무료 체험인 줄 알았어. 잠깐만.
해. 지우!
네?
탭 갖고 와.
아, 유튜브 올려.
나 유튜브 올리면서 게임까지 하고 있어, 지금.
게임 유튜브잖아요.
빠리빠뿌빠빠삐 빠리뿌 뭐하냐.
뭐라는 나요? 잠깐만. 나 1,000원만 챙겨가려고.
아니, 이거 바로 끊었는데 또 준다고?
아직 200원 남았어. <laughs> 갈게.
아니,
가져갔지?
어제 1,000원 말고
안
너가?
이걸 바로 준다고?
뭐?
이거 공짜, 이거 뭐야, 공짜.
2,000원.
공짜로 올라가기.
나 이렇게 가져가도 돼?
가라고.
나 1,000원 한 개 가져가도 돼?
멀었으니까.
김밥 먹었잖아.
200, 펩은 김밥 250개.
아, 이거 다녀올게.
아, 처음은 이 300까지는 이게 에너지를 저만의 방어 안 해도 괜찮습니다. 저만의 방어 안 해도 이게 괜찮을 허접이네. 아니, 진짜 허접 아닌가요, 이거? 밍모 캐릭터? 허접이네. 뭐지? 이렇게 저는, 안녕하세요. 저는 아빠 엄마 하트입니다. 오늘 가볼 곳은 우주, 오늘 저 밍모가 어디에 가볼 거냐면요. 가볼, 뉴브아이. 아, 천천히 올라가는 이런 느낌. 천천히 올라가는 이런 느낌. 렉이 걸리는 이런 느낌이 약간 나거든요. 아이고, 오케이. 아니, 키가 씹힐 때가 있어. 약간 키가 씹힐 구간이, 이런 구간에서 키가, 에너지가 굉장히 좀, 저 여기 진짜 짜증나고. 오케이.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떠줘. 자, 밍모, 펜. 이거 밍모 캐릭터요, 태국이요. 다 있어. 그건 1000계단을 가야 되는데. 밍모 1000계단을 가능하나? 밍모 캐릭터는 근데 괜찮을 수도 있어. 기시피. 아니, 진짜 키는 진짜. 아니, 이 버튼이 이제 잘 안 돼. 이제 될 거예요. 약간, 그 키 씹힌 거기 때문에 이제 될 거예요. 아니, 근데, 이런 거 말고도 키 씹힘이 진짜 많긴 해. 내 걸리는 거야. 키 씹히고. 아니, 이제 그 보석도 얼마 없네. 돈 200 될 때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거 짜증나긴 한다. 진짜 짜증나긴 하네요. 안 되겠다! 와, 진짜 안 되겠다. 아, 진짜 안 되겠어. 진짜 안 되겠어요. 진짜 안 되겠어요. 또 안 돼. 또 안 되겠다, 진짜. 아, 안 되겠어. 돈 2,000개밖에 없니? 7,000개 돈을 언제 다 썼냐? 노노노. 왜 2,000개밖에 없지? 왜 4,000개? 내 걸려! 내 걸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진짜 안 되겠다. 이거 이 기술은 안 쓰려고 했는데 써야 돼. 이 캐릭터 이제 사야 돼. 이거 이런 것 같아. 돈으로 사는 거야. 돈으로 사는 걸, 네, 나 이거 진짜 200, 9,900원짜리 바로 사버리기. 자, 그랬다. 좋았다. 어쩔 수 없어요. 저 이제 돈 많으니까. 네? 10,000원이요. 돈이 없고, 이게 그 핸드폰에는 돈이 못 겠네. 보석이 진짜 많아요. 근데 돈은 4,000개, 보석이 한 4,000, 3,900개? 3,000개 아니면 4,000개 쓴.
다시 갔다 오겠습니다.
아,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 무한의 계단 딱 한 판만 더 하고 이제 끝내겠습니다. 저도. 그 200원짜리 있거든요. 200원짜리도 바뀌. 그 90원짜리 바뀔까? 아니에요. 1,000원짜리 되니까. 또 감칠맛이 좀 나니까 1,000원짜리만 그 살까 말까 지금 고민 중 하는 중입니다. 네. 90원짜리 사야 되겠다. 어쩔 수 없어. 오늘 돈을 뭔가 많이 쓰는 것 같아. 오늘 돈이 계속 쓰니까 돈 많이 쓰. 이제 돈이 없는. 응, 꼭 사야 돼. 심한 게 이런 것들요. 아, 이런 것들 사려면 돈이 없어야 되는데 지금 못 바뀌는데요. 바꾸려고 이거 봐봐요. 이렇게 바꾸려고 해도 이런 것도 이런 캐릭터도 오랜만에 사볼까? 캐릭터들 사보겠습니다. 캐릭터들 사자. 인어 왕이냐 이거 사겠어. 돈이 5,000원짜리 맞아? 와! 5,000원짜리 다 이거 3원, 5,500원. 그 다음은 보석 써줘야 되거든요. 이 10,000원짜리 있어요, 10,000원짜리. 그 10,000원짜리가, 아니, 없을걸. 아, 자, 그럼 10,000원짜리는 여기, A 밑에 있을 거예요. 여기, 여기. 20,000원? 변신 유형으로? 아, 또 코인 쓸까요? 어쩔 수 없다. 다 써버릴거든요. 아, 2만 개 진짜. 어떻게. 자, 오늘 영상은, 안녕. 밍마.